한 번 더?
응. 한 번 더.
진짜? 울 거야, 안 울 거야?
아닐 거야.
진짜?
응.
알았어.
한 번 더.
자, 이번에 게임의 승자는 박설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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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Yes!
축하의 박수.
엄마야.
아잉? <laughs> 축하 박수 해주기로 했잖아.
한 번 더.
<laughs>
엄마, 이번엔 다른 게임을 시작하자꾸요.
좋아. 선우, 게임 한 번 더?
응? 좋아. 근데 내가 좀 식사하고 와서.
그래.
사랑해요, 똥만.
사랑해요. 찌링찌링 찌링맨.
<laughs> 난 엑스맨인데.
<laughs> 너 엑스맨이야?
응.
그럼 엑스맨 해봐.
엑스맨!
아니야, 넌 찌링찌링 찌링맨이라고.
엑스맨! 아, 생각났어.
뭐가?
이제부터 선, 선우, 선우의 별, 별명, 별명은, 어, 짜증, 짜증, 짜증맨.
응. 짜증 짜증 짜증맨. 좋아.
대단하지?
대단해.
짜증, 짜증, 짠, 누구 짜증, 짜증맨이지.
음.
짜증, 짜증, 짜증맨.
누가 짜증 짜증 짜증맨이야?
현우가. 응.
그러다 궁딩이 좀 차, 차 핀다.
하하이.
하하이. 뭐야?
거기다 왜 넣는 거야?
떨어지니까 좀 위험해서, 좀 위험해서 그러는 거야.
그렇게 너무 어두.
엎드려, 엎드려.
으흐, 바지가 다 벗겨지요.
엄마, 엄마 내가 안 말해주고 있다.
어? 아.